치킨타올은 이게 닦는 거지. 이거 때타올 사오래?
이거 다 사오라 그랬잖아.
치킨타올, 치킨타올.
치킨하고 타월하고 사오라 했잖아.
치킨을 왜 사와, 치킨을?
여봐, 치킨 타월. 이게 치킨 타월.
진짜 환장하겠네. 저거 저거 고기 구워 먹고 이렇게 닦는 거 사오라지 누가 때타올 사오라 그랬어?
요거 치킨 타월. 치킨 타월이라 했잖아. 치킨 타월.
돌겠네 진짜.
전화로 전화로 치킨 타월이라가 치킨 타월.
다 부다먹긴 글렀어.
이게 치킨하고 타월하고 키친 키친 타월이라 해야지.
그거나 그거나.
에, 그 이게 글자가 한자가 틀리는데 이게 치킨 타월이 치킨하고 타월을 사왔지.
아유 진짜 돼지라고 먹는 것밖에 귀 안 들어와. 아유 진짜.
아버님, 뭐라고 들었는데요?
치킨 타월이라 그래. 치킨 타월.
그러니까 그게 치킨 타월이야. 그게 샤워 타월이지? 바보야?
키친 타월.
샤워 타월이잖아 그게 바보야.
어머니, 키친타월 아닌가요?
아우 키친타올, 치킨타올이라고. 그거나 그거나 싶어 뭐가 다른 게 뭐가 있어? 어? 그놈이나 그놈이나
어이, 글자 한자가 틀리는데?
동주나 돼지나 뭐가 다른 게 있냐고.
돼지하고 동주가 틀리지. 씨.
똑같이. 돼지니까 씨발 먹는 것밖에 안, 안 들어가나 봐요. 씨발. 내가 치킨 타월을 사오라 그랬지 누가 이 씨발 닭대가리 사오라 그랬어. 아우 씨발.
닭대가리야 치킨 타월. 치킨 타월.
아유 씨발 열받아. 아유 아유.
깨비리비씨 씨.
하 그냥 씨발 아무것도 모르면서 치킨 타월 가서 다시 사와. 씨발 하나도 없어. 집에 쓸 거도.
키친 타월이라 해. 네 치킨 타월이 하지 말고. 그래.
아 그거나 그거나 씨발 이건 내놓고 이거 바꿔가지고 가.
아이고 왜 그, 나도 나도 이것도 다 갖다 줄게.
이건 바꿔가지고. 아니 이거는 이건 내비두고 이거는 얼른 물 끓여주고 이거 가만히 가 바꿔와.
이건 다 갖다 줘야 돼 이거.
어, 어머니, 저 치킨을 바꿀 수가 있나요?
바꿔야지 어떻게 해요?
아.